안녕하세요. 상기설입니다. 어, 자복색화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게 몇 년 전에 피운 사진인데 이게 정면 사진, 여기 후면 사진입니다. 예, 그러면 사진, 이 꽃 사진은 받고 이제 잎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잎 사진입니다. 이 이제 신아 올라올 적에는 이렇게 선천성으로 이렇게 황색으로 이렇게 올라와 갖고 이제 녹이 살살 드는 겁니다. 녹이 살살 들다가 이제 모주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흔적은 남습니다. 전, 전체 소멸되지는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몇 년이 지나도 이런 식으로 무늬는 남아 있습니다. 무늬는 아주 뭐 각 잎장마다 다 이렇게 들어있는데 꽃을 피우고 나서 종자 번식하려고 한 몇 번으로 분주는 해 놓았는데 촉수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으네. 아무튼 이건 뭐 여배로도 좋고 꽃도 뭐 하행도 좋으면서 자복륜 복색으로 피니까 뭐 하나 정도는 뭐 키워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. 감, 감상하기도 좋고 꽃이 달리면은 여배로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. 네.